네, 안녕하세요. 리비르입니다. 저기 워킹하고 있는 친구를 죽여버리고, 어, 여기 죽여야 될 애들이 이렇게 많냐? 오우씨. 잠시만, 여기 다 끝났다. 자, 수리해야 돼, 수리. 코발트. 코발트 어딨어? 아, 코발트 또 집어넣었냐? 아, 나 진짜 돌겠네. 티엔티. 이 상자 이미 다 열었고, 여기는 상자 없고. 여기 스핀하고 있어. 슬라임 낙정벌레. 어, 얘는 죽여야 돼. 횃불 다 썼다. 오이, 진짜. 진짜 보스 어디 있는 거야? 어우, 진짜 복잡해 죽겠네, 진짜. 왜 또 이렇게 밝아? 아, 횃불방이구나. 거미들도 날 피하는 것 같아. 도망가, 애들이. 나쁘진 않은데 얘는 안 피해. 얘는 죽여야 돼. 잠시만요. 보니까 이 가운데 쪽에 뭐가 있는 것 같아. 가자, 이쪽으로. Redstone 좀 발랐어야 되나? 지금 이렇게, 이렇게 수식어 다섯 개 있네. Redstone 바르자, 이거. 어우, 많아라. 오케이.
오케이, 이제 파는 속도가 좀 빨라졌다. 또 여기서도 그냥 이걸로 가자.
Nightmares creep while you and me repeat. This bittersweet heat is suffocating.
오케이. 여기 건너편인데
I'm waiting and always hesitating.
여기 또 왜 이렇게 나왔어?
Kryptonite desires set my heart afire.
이쪽이다.
Heart on fire. Set my heart afire.
뭐 내 등 뒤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? 어, 뭐야? 어이씨, 너였구나. 어이, 깜짝이야. 박쥐가 날 때 싸우, 싸우려고 달려드는 것 같아. 아니지? 별거 없네. 뭐야? 결국 여기는 없는 거잖아. 그럼 결국 여기 저 위구나. 씨, 또
Forbidden bliss can't stay still. Don't stop that thrill.
가자.
My bones crave your skin, temptation within.
팔, 구, 십.
Mistakes invite the silence.
오, 여기 울타리 있다. 오, 여기다. 딱 봐도 분위기가 보스방이야.
Me repeat, this bittersweet heat is suffocating.
보스다. 어? 방금 보스다라고 얘기한 것 같은데 그 보스가 순식간에 녹아버렸어.
Hesitating, kryptonite desires set my heart afire.
근데 뭐, 보스, 얘 보스 아닌 것 같은데? 아무런 칭호 같은 게 안 뜨는데? 보스 맞아? 아, 뭐, 미노시움 보스 같은 게 뜨긴 했는데, 어씨, 겁나 간단하게 끝나버렸잖아. 그럼 이엠씨 다, 넣을 수 있는 것들은 좀 집어넣자, 좀.
와, 진짜 아이템 너무 많다.
Connect the dots straight to the start of intoxicating want.
근데 이거 미로 탈출하는 무슨 아이템 같은 건 없나? 나 여기서 어떻게 나가 이제? 나가는 게 문제인데? 그냥 천장 뚫고 나갈까? 뭐야, 기반함이야 미친. 나 내려온 데로 나가야 돼. 씨, 잠시만, 나 내려온 데가 어디야? 저긴가? 일로 가서 이쪽으로. 음, 여기다. 아, 이제 좀 집에 좀 가고 싶다 이제. 와, 바퀴다. 이제 집 가자, 집. 진짜 지긋지긋하다 이제 미로는. 아마 여기 시청자들도 정말 이제 이 황혼의 숲 지긋지긋할 것 같은데 이제. 미로에 갇혀서 생활한 지 지금 몇 화째, 지금 거의 한 몇십 화째 되나 지금? 미로 생활만 지금 몇, 얼마나 오래 걸린 거야? 아, 진짜 좀 나오고 싶다. 나가자, 나가자, 나가자 진짜 여기. 여기 지긋지긋해 이제. 나가 미로를 좀 통과해야 되나? 조금 삥 돌아가지 뭐.
아마 그리고 이 나가는 아마 제가 이미 잡았을 거예요. 와, 이제 드디어 끝났다, 여기도. 아니, 또 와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것도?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여기 나가게 되겠네요.